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 여러분의 성경으로 찾습니다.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너희에게 지나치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희가 다다를 수 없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하늘 위에 있지 않으니 너희는 누가 하늘 올라가 그것을 잡겠으며 우리에게 선포했다고 해서 우리가 순종하게 하겠는가 하고 물을 필요가 없다. 그것은 바다 밑에 있는 것도 아니니 너희는 누가 바다를 건너가 그것을 잡겠으며 우리에게 선포했다고 해서 우리가 순종하게 하겠는가 하고 물을 필요도 없다. 오히려 그 말씀은 네게 아주 가까워 너희 입에 있고 너희 마음에 있어 너희가 순종할 수 있다. 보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생명과 번성, 죽음과 멸망을 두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의 길로 걸으며 그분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다. 그러면 너희가 살고 너희의 수가 많아질 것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에게 복 주실 것이다. 그러나 만약 마음을 돌려 너희가 순종하지 않고 만약 너희가 멀리 나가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경배한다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한다. 너희는 반드시 멸망할 것이며 요단강을 건너 들어가 차지할 그 땅에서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오늘 내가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 너희 앞에 생명과 죽음, 복과 저주를 두니 생명을 선택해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분을 단단히 붙들라. 여호와는 너희 생명이시다. 그분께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그 땅에서 너희가 살 것이다. 아멘. 중남미 코스타리카 연안에서 노후를 즐기던 전환되었던 미국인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직장에서 정년 은퇴한 이후에 그동안 꿈꾸어오던 요트 여행에 나섰습니다. 먼 바다에 요트를 띄우고 낚싯대를 들이운 채 밤하늘을 바라보는 그 황홀한 아름다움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었지요. 그런데 그 밤에 그들은 또다시 잊지 못할 사건을 만납니다. 그들이 탄 요트가 암초에 부딪히면서 침몰하게 된 것입니다.
배에 점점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고 그들은 먼저 해양경찰에 구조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구명보트로 옮겨 타게 되었습니다. 그 경황 없는 중에도 구명보트, 그 작은 배에 무엇을 실어야 그들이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지를 판단하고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구조 요청은 했지만 미국이 아닌 중남미 코스타리카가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빨리 구조대가 자신을 찾아낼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 가지를 구명보트에 싣습니다. 하나는 낚싯대였고 또 하나는 바닷물을 담수로 정수해주는 휴대용 정수기였습니다. 과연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고 여러 날이 지나도 구조대가 그들을 발견하지 못했고 그들은 뉴스에서도 점점 잊혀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기도의 끈을 붙들었습니다. 정수된 물과 낚시로 잡은 물고기로 생명을 연장하며 구조를 기다립니다. 이 부부가 적도 부근에서 구조대에 발견된 것은 조난된 이후 사십오 일이 지난 뒤였습니다. 그들은 망망대해 작은 조각배에 사십오 일 동안 버텨냈던 겁니다. 그들이 선택했던 두 개의 물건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습니다. 낚싯대와 재난 대비용 정수기였습니다. 이들의 지혜로운 선택은 저들을 죽음에서 건져냈고 구조와 생환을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아십니까? 우리도 망망대해를 여행해 나가는 나그네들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선택에 의해서 성공과 실패가 결정납니다. 행복과 불행도 선택에 의해서 나눠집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살기 위해서 생명과 복을 선택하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선택, 복받는 길, 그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너희에게 지나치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희가 다다를 수 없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하늘 위에 있지 않으니 너희는 누가 하늘로 올라가 그것을 잡겠으며 우리에게 선포했다고 해서 우리가 순종하겠는가 하고 물을 필요가 없다. 그것은 바다 밑에 있는 것도 아니니 너희는 누가 바다를 건너가 그것을 잡겠으며 우리에게 선포했다고 해서 우리가 순종하게 하겠는가 라고 물을 필요도 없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늘 느끼고 있는 상식과는 좀 다른 말씀처럼 여겨집니다. 우리는 믿음 지키기 어렵다고 늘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것은 굉장한 영적 수준을 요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늘 입버릇처럼 말하고 있죠. 마음에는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 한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유혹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유혹을 이기는 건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육신 가운데 사는 동안은 계명을 다 지키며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우리는 변명하고 피할 구멍을 만들기도 하는데 우리 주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우리에게 주신 명령과 말씀은 어렵지 않다고 하십니다. 하늘 꼭대기에 있어서 다다를 수 없을 만큼 높은 차원을 요구하는 게 아니다. 바다 깊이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걸 찾아내려고 큰 위협과 풍랑을 헤치고 나가야 될 이유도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 불가능한 높은 수준을 요구하는 계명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미국에서 거의 이십 년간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로 번역돼서 베스트셀러로 사람들에게 읽혀졌던 로버트 풀금의 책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지켜야 할 도리, 인간관계, 사회 질서, 이 모든 것은 사실은 모두 유치원에서 이미 배운 것의 확장일 뿐이라는 겁니다. 몇 개의 이분의 책의 토픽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무엇이든지 나누어 가지라. 공정하게 행동하라. 남을 때리지 말라. 사용한 물건은 제자리에 놓으라. 자신이 어지럽힌 것은 자신이 치우라. 내 것이 아니면 가져가지 말라. 다른 사람을 아프게 했으면 미안하다고 말하라. 음식을 먹기 전에는 손을 씻으라. 균형 잡힌 생활을 하라. 여기 무슨 새로운 이야기가 있겠습니까? 너무 유치한 수준이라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유치원에서 배웠던 그 내용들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인간관계, 국가 간의 질서 적용해보면 그대로 똑같이 그것은 확장되기만 하면 정의로운 사회, 정의로운 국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사람들이 해독할 만큼 어렵고 신비한 문자로 기록된 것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의 구원도 우리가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들도 우리가 몰라서 지키지 못하는 것 아니죠. 너무 어려운 것 아닙니다. 이해하기 힘들 만한 내용 없습니다. 성경은 사람의 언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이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어디 비밀한 계시의 문자, 그리고 무슨 마치 상형 문자나 아니면 이집트의 큰 무덤에 담겨있는 문자 같아서 그것을 해독하기 위해서 특별한 장비를 동원하거나 고고학자들이 수십 년간 연구를 해야만 겨우 한두 단어 해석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의 언어로 기록되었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 우리의 삶의 상황 한 가운데 주어진 말씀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이 명령은 천상의 삶을 살아가는 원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 실천해야 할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규범이지요. 끔찍한 수준의 고행이나 금욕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신비한 계시 속에 수수께끼를 풀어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지요. 신학을 하거나 전문적인 학문의 영역, 영적 세계를 위해서 도를 닦거나 벽면 수양을 해야만 이해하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 공부를 많이 하거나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일대일 수요식을 했는데 일대일 제자 양육을 받고 오비씨의 다양한 성경 공부 과정을 거쳐야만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받은 이 계명은 남들을 위해서 일방적으로 너 자신은 희생하고 수고하고 섬겨서 그렇게 나누어 주라는 그런 말씀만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지요. 이 말씀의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겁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이 참된 복을 누리고 살 비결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어렵지 않습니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내 삶에서 실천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하기 힘든 딴 세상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상식과 지식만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계시는 우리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못 깨닫는 인류를 위해서 영이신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삼십삼 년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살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같이 동행하시면서 하나님 되심을 그리고 하늘나라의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으로 본바되고 손으로 만진바되고 귀로 들은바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다가오셨어요. 어려운 복음이 아닙니다. 이 복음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복음은 얼마나 단순한지 어린아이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배웠다고 말하는 사람들, 자신의 지식과 배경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은 커튼이 가리워진 것처럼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만, 단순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그 은혜의 복음은 활짝 열려 있어요. 세상의 지식도 상관없습니다. 세상에 그 내가 얼마나 많은 배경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인간관계와 인격과 수양을 갖추었는가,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복음은 쉬운 것입니다. 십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히려 그 말씀은 내게 아주 가까워 너희 입에 있고 너희 마음에 있어 너희가 순종할 수 있다. 아멘. 그 말씀이 아주 가깝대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가까이 있는 줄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가까워 우리 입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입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는 그 구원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십 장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습니다. 구원을 얻는 것이 검력을 하거나 종교적인 수양을 쌓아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의의 자리에까지 이르러야 얻는 게 구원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의롭다 인정받습니다. Justification, 칭의 받습니다. 입으로 시인하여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만 하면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양자됨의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내 힘과 내 지혜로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로 오기만 하면 내가 구원을 주고 내가 너의 삶을 책임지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 멍에를 메고 내게서 배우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매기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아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언제 쉬워집니까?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때입니다. 내 힘과 내 공로로 우리는 자력으로 구원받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삶에 오게 하는 겁니다. 내 알량한 양심과 그동안 쌓아왔던 인격, 수양 다 내려놓고 주님 없이는 나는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주의 구원이 하늘로부터 임하지 않으면 나는 이 땅에 영원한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 시인입니다. 이와 같은 인정을 통해서 구원이 우리에게 은혜의 빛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맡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어둠과 사망의 멍에를 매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저주의 무게에 짓눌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면 그 어둠의 멍에를 벗고 생명의 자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반복적으로 살펴본 대로 행복의 비결은 순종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십이 절과 십사 절 말씀을 재해석해서 이렇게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행복의 비결은 지나치게 어려운 것도 아니다. 행복에 다다를 수 없는 것도 아니다. 행복이 하늘 꼭대기에 있거나 바다 속에 있는 것도 아니다. 행복은 내게 아주 가까이 있다. 행복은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아멘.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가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행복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복이 되셔야 합니다. 살기 위해 복을 선택하고 살기 위해서 순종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행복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생명과 번성, 죽음과 멸망을 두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의 길로 걸으며 그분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다. 그러면 너희가 살고 너희 수가 많아질 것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에게 복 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에게 두 개의 선택이 놓여 있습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오직 둘만 놓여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생명과 번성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왼쪽에는 죽음과 멸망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네가 원하는 걸 가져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당연히 생명과 복을 선택해야 한다는 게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열네 절의 복에 관한 말씀, 그에 비해서 쉰네 절의 저주에 관한 말씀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 저주의 길, 이 끔찍하고 사망된 길로는 결코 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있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이 우리의 자유의지로 마음껏 선택해서 너희 마음대로 살아도 좋다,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생명의 길이 있기 때문에 이 길을 선택하라, 이리로 오라, 이것이 너희에게 진정한 복이고 참된 행복으로 나아가는 길이다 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과 멸망으로 이끄는 넓은 문, 두 개의 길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두 개의 길 중에 한 길을 선택하면 된다라고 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그것이 좁은 길이라도 좁은 문이라도 너희는 이 길로 와야 한다는 것이 우리 주님의 초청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갈 수 있을까요? 십육 절 전반부 일부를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의 길로 걸으며 그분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다. 아멘. 세 가지 명령을 주셨어요. 첫 번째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두 번째는 그분의 길로 걸으라. 세 번째는 그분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지키라. 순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어떤 우리가 규례를 지키고 명령을 따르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첫 번째가 나머지 둘째와 셋째를 이끌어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랬습니다. 사랑이 계명 지키는 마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사랑이 나무라면 삶의 헌신은 열매에 해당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명령과 규례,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이끌어갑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길을 걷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그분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늘 고민하게 됩니다. 사랑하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사랑하는 이라고 이와 함께 한다면 어디든지 갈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이와 함께 한다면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늘 사랑하는 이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무엇을 기뻐하는지 늘 고민하게 되죠. 그게 사랑의 특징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말씀에도 순종하고 그분이 기뻐하는 일 늘 고민하게 될 것이고 어떻게 하나님 나를 위해서 살아갈까 염려하게 됩니다. 사랑하면 계명이 어렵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왜요? 사랑하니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나머지의 계명을 따라 사는 삶은 자동적으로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주님 말씀대로 살면 무슨 결과가 주어집니까? 세 가지 복이 주어진다 그랬습니다. 십육 절 하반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너희가 살고 너희의 수가 많아질 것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들어갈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에게 복 주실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첫째는 산다. 생명을 받는다. 둘째는 수가 많아진다. 셋째는 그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산다. 그랬습니다. 순종이 사는 길입니다. 순종은 불편하고 힘들어 보이지만 사실은 순종하는 삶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복되고 가장 편안한 길입니다. 죄 지어 보세요. 두렵습니다. 자신감 없어집니다. 사람들 만날 때 눈을 회피합니다. 순종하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디든 당당해질 수 있어요. 순종이 편한 삶입니다. 이와 같이 복받는 길만 있는 게 아닙니다. 결코 가지 말아야 할 멸망의 길도 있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만약 마음을 돌려 너희가 순종하지 않고 만약 너희가 멀리 나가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경배한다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한다. 너희는 반드시 멸망할 것이며 요단강을 건너 들어갈 차지할 그 땅에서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모세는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면해야 될 여러 가지 유혹과 위험에 대해서 예방주사를 놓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만약 그 땅에 들어가서 제대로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못하면 너는 징계받을 것이다. 약속으로 받은 땅이지만 그 땅에서 오래 살 수 없다. 추방당할 것이다. 쫓겨날 것이다. 모세의 시간으로 보면 미래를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시간으로 보면 이미 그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불순종으로 인해서 북쪽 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 살마네셀에게 멸망당했고, 남쪽 유다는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당했습니다. 멸망당한 겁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아주 메시지가 명료해집니다. 예언으로 주어졌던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겁니다. 그러나 주의 뜻을 돌이켜 우상숭배를 하고 세상의 기쁨을 쫓아서 살아가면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무엇이 깨달아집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되는 건 하나님의 마음과 의도입니다. 이렇게 멸망을 경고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애틋한 마음, 마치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경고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리 답을 가르쳐주고 우리의 삶을 결정하게 합니다. 마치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답을 다 가르쳐준 다음에 시험지를 내준 것과 같아요. 얘들아, 일 번과 이 번이 있는데 오늘 답은 일 번이야. 몇 번이라고요? 뭐 이런 건 안 따라 하셔도 돼요. 일 번이에요. 답은 일 번이에요. 그런데 그 선생님이 일 번이라고 답을 써줬는데 시험지 받아놓고 우리 선생님이 우리에게 트릭을 할지 몰라. 그리고 이 번을 체크하면 바보죠. 틀리는 겁니다. 가르쳐 주신 대로 정답을 적어야 합니다. 순종이 답입니다. 복의 길이 여기 있습니다. 이 길 가셔야 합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 그랬는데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수도 없는 선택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주님 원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선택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삶을 살아오는 동안에 선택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었죠. 없는 것도 있습니다. 부모님, 우리가 선택한 것 아닙니다. 태어난 나라, 일부 젊은이들이 헬조선이라고 부르는 이 땅, 우리가 선택한 건 아니죠. 태어나 보니 이 땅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체형이나 외모, 피부의 칼라를 선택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것은 내 잘못도 아닙니다. 동시에 내 공로도 아닙니다. 그런 것 가지고 뻐기거나 자랑하는 건 초등스러운 겁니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영역 바깥에 있는 것 말고, 운명처럼 주어진 것 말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오는 모든 날들을 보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복받는 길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선택할 수 없었던 것이 우리의 운명이라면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것조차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복받고 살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어둠에 속한 옛사람의 이름을 벗어버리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우리는 복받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모세 설교나 그리고 오늘 저의 설교나 동일하게 결론 부분에 이르렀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 너희 앞에 생명과 죽음, 복과 저주를 두니 생명을 선택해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분을 단단히 붙들라. 여호와는 너희 생명이시다. 그분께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 이사악, 야곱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그 땅에서 너희가 살 것이다. 아멘. 모세는 더욱더 강력하게 이 마지막 결론 부분을 강조합니다. 살기 위해서 복을 선택하라. 이 두 개의 갈림길에서 모세는 하늘과 땅이라는 증인을 불러내어서 복받는 길의 결론과 저주받는 길의 결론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불렀다는 말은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모세 개인의 이성과 자기의 경험으로 나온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아이디어 아닙니다. 세상의 법칙에서 주어진 것 아닙니다. 복과 저주 우리 앞에 있습니다. 선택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결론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시 말씀을 새기면서 천천히 일부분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분을 단단히 붙들라. 여호와는 너희 생명이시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음성에 늘 귀를 기울이고 그분을 붙들되 어떻게 해요? 단단히. 개역성경에는 부종이라는 뜻을, 어, 단어를 쓰는데 이 단단히 이 말은 접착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공간이 생기면 안 됩니다. 이물질이 껴서 그 접착력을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죄가 이물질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이물질입니다. 하나님께 단단히 붙어 있어야 합니다. 포도나무와 그 가지처럼 거기 생명의 관계가 연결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우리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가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분에게 붙어 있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놓치고 지나치기 쉬운 단어, 반복되는 단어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이라는 단어입니다. 십일 절, 내가 오늘 너희에게, 십오 절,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십육 절, 내가 오늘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십팔 절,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한다, 십구 절, 오늘 내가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 다섯 번이나 오늘이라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그렇습니다. 선택의 순간은 늘 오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의 하나님이십니다. 복은 오늘, 지금 여기에서 받는 것입니다. 미룰 필요도 없습니다. 지체할 이유가 없습니다. 과거에 화려했던 금송아지 자랑 그만두십시오. 미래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허황한 것들 때문에 여러분의 삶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기 오늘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기를 바라고, 오늘 한 분 하나님만 경외하고 사랑하고 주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순종의 길이 사는 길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만 사랑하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 견고히 붙들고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